할렐루야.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소가 사람을 이란 제목입니다. 본문은 출애굽기서 21장 32절 말씀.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 임자가 은 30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 죽일지니라. 마태복음 4장 17절 한 절 더 봅니다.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출애굽기서 21장을 통해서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이제 아주 현실적인 부분을 다루고 계시는데요. 도시에서 사시는 분들은 아마 정서적으로 별로 와닿지 않는 말씀일 수 있어요. 그러나 시골에서 사신 분들은 아, 그렇지 하는 그런 동질성을 많이 느낄 수 있는 말씀이에요. 저 주제는 소가 사람을 죽이면이라는 주제죠. 그 부분만 다시 한번 봉독해 드리면요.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임자가 은 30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하면서 소는 돌로 쳐 죽일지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소가 남종이나 여종을 뿔로 받아서 뭐 어떤 가벼운 중상을 입힌 것이 아니라 남종이나 여종을 소가 뿔로 받아서 죽였을 경우 그 주인은 30세겔의 배상금을 주인에게, 그 종의 주인에게 내야 되며 또 그 소는 당장 죽여라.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소는 제가 농촌에서 어렸을 때 살았잖아요. 아주 소중한 가축입니다. 왜냐하면 그 무거운 짐이 있으면 그 니었거나 달구지에 소를 매서 많은 농촌에 무거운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농산물들이 이동수단으로 소를 사용합니다. 뿐만 아니라 농촌에서 참 소 하는 일이 많아요. 어쩔 때는 어렸을 때 보면은 우리 소가 굉장히 애처로워요. 그 밭갈이는 별로 모르겠는데 시골의 그 논갈이를 소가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논갈이는 그 논 흙이 찐득찐득한 게 꼭 진흙밭이잖아요. 정말 갈기 힘든 것이 논이지 않습니까? 얼마나 소가 힘들면은 이렇게 쳐다보면 애처로운 것은요, 입에서 아주 거품을 막 품으면서 뒤에서 그 주인이 이라 이라 하면 하여튼 온몸에 땀이 쩔어가지고 소가 입에서는 거품이 나오면 흘린 채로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며 논밭을 가는 거 보면은 참 애처로워요. 아주 소중한 동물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그 농촌에서, 시골 농촌은 특별히 돈을 만질 수 있는 기회가 많잖아요. 농산물 팔아봐야 얼마 됩니까? 몇 푼 안 되죠. 그런데 송아지를 사다가 한 1, 2년 키우면 큰 소가 되잖아요. 가령 송아지를 한 마리에 요즘 돈은 300만 원 사왔다. 근데 한 2년 참 최선을 다해서 잘 키워놓으면은 1,000만 원도 받거든요. 요즘 돈으로. 시골에서 큰 돈입니다. 예, 굉장히 큰 돈이에요. 또 그놈 팔아가지고 큰 소를 팔아서 이제 일부 남는 돈을 쓰고 또 새끼를 사오죠. 시골에 어렸을 때요, 제가 우리 아버님에게 질투를 했잖아요. 내가 이제 어찌하다 보면은 소를 이제 막대기로 요놈하고 때리기도 하는데 우리 아버지 깜짝 놀랍니다. 이 쓰잘데없는 자식 같아. 얼마나 귀한 손대 그거 매를 때리냐고. <laughs> 맨날 털 긁어주시, 예?
소를 또 어쩔 때는 가만히 바라보면서 흐뭇해하시는, 참 잘생겼지, 기름이 잘잘 흐르지, 그러면서 이제 뭘 바라보겠어요? 무럭무럭 자라면 이제 가정에 용돈이 생기잖아요. 가용이 생기잖아요. 가용돈. 이렇게 시골에서는 소가 아주 소중한 존재였어요. 그야말로 갑오 1호입니다. 갑오 1호. 전기질 해주죠. 무거운 짐 날라주죠. 또 한 2년 후에는 또 돈을 그렇게 많이 남겨서 가정에 도움이 되게 하죠. 그렇게 필요한 동물이 가축이 바로 소입니다. 그러고 나서 일반적으로도 보면요, 소는 버릴 게 없어요. 그가 죽으면은 우리에게 그 좋은 살코기를 남겨주죠. 우리 인간들에게. 또 가죽을 남겨주잖아요. 그래서 우리 뭐 신발들 다 소가죽이잖아요. 또 뼈. 우리나라 사람들은, 외국 사람들은 뼈는 다 웬만하면 다 버리는데 사골 곰국을 끓여서 푹 끓여서 또 사골 곰탕을 얼마나 맛있게 먹습니까? 내장은 내장대로, 살코기는 살코기대로, 가죽은 가죽대로, 뼈는 뼈대로, 어느 것 하나 참 우리 인간에게 안 주고 간 것 참 고마운 가축이 이 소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은 도에지에서 사신 분은 이해가 안 되는데 사람을 들이받아 받습니다. 일반 그 암소들은 순해요. 우리 암소들은요 아주 순해서 또 영리합니다. 주인 알고요. 밖에서 또 풀을 뜯기다가 해가 뉘어뉘어 넘어가면 지가 부지런히 집으로 가요. 집으로 가란 말도 안 했는데 가. 졸졸 뒤에만 따라오면은 지 우리로 쑥 들어갑니다. 아주 영리해요. 상당히 영리합니다. 그런데 소가 사람을 받아 죽여? 그럴 수 있어요. 암소는 안 그렇습니다. 황소라고 하는 숫소 있죠. 우리 사투리로 뿌사리라고 그래요. 뿌사리. 아이 뿌사리들은 무섭습니다. 어떤 집에서 이 암소를 보통 이제 경제적으로 이익을 남기고 또 보통 쟁기제라고 이 정도면은 보통 중농에서는 다 암소를 기르거든요.
그런데 대농 있잖아요. 농사가 많은 집은 힘이 센 황소가 필요해요. 보통 암소들은 조금 하다 지쳐서 하루 쉬었다 하기도 한데 황소는 힘이 세잖아요. 쟁기잖아인데 뭐 이래 한 마리 하면 쫙 끌고 나갑니다. 그래서 황소를 부잣집에서 키우거든요. 근데 이 황소는요, 아주 성품이 싸나워요. 저희 골목에도 그 황소를 키우는 집이 있는데 어렸을 때 가면요, 소죽을 먹다가도 우리들이 들어가면 확 달려서 이 뿔로 우리를 받으려고 그래요. 아, 싸납습니다. 황소는 아주 싸나워요. 이 뿔살이 굉장히 싸납습니다. 그러니 예수님 당시에는 내가 봤을 때 이 황소를 요즘처럼 뭐 코를 뚫어가지고 코뚜리를 만든 것이 아닐 줄 알고 있어요. 목을 묶어가지고 아마 기를 들여서 쓸 텐데, 코 안 때려놓으면 뭐 천방지축 사람 와서 받으면 한 번 받으면 사람 죽습니다. 뿔이 날카롭고 힘이 엄청 세니까. 자, 이럴 경우에 대한 말씀이에요. 소가 사람을 배신해가지고 사람을 받아서 죽이면은 그 소 주인은 바쳐서 죽은 사람의 집에 변상을 해야 될 것이고, 물질로. 또한 사람을 받아 죽인 그 황소는 바로 돌로 쳐 죽여라. 이런 오늘 말씀이 본문 말씀입니다. 좀 이해가 되셨겠죠? 자, 그런데 오늘 더 중요한 교훈이 우리에게 있어요. 무슨 교훈이냐면은 소가 사람을 배신해서 이웃집 사람을 받아 죽인다? 인간을 배신하는 행위죠. 근데요, 엄밀하게 말하면 우리 인간도 많은 배신을 하고 삽니다. 누구에게? 우리 창조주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하나님 마음은 정말 썩어 문드러져 계실 거예요. 배신. 철학자 마갈리시라는 분이 뭐라고 했냐면은 배신은 실내 접착제를 떼어내는 것과 같다.
신뢰 접착제를 떼내보는 것이래요. 예, 마가렛이라는 철학자는 또 저 유명한 신곡을 써서 유명한 단테 있잖아요. <clears throat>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읽힌 책이 단테의 신곡이라고 그러죠. 이 단테는 지옥을 9가지로 분류를 했어요. 예, 덜 악한 놈들은 첫 번째 방, 좀 더 악한 놈들은 두 번째 방, 이렇게 가지고 아홉 번째, 아홉 번째, 아홉 번째 방은 제일 악한 놈들이 들어가는 방이다. 그런데 단테는 이 방에는 그럼 누가 들어가느냐? 배신자의 방이다. 그렇게 단테는 배신을 그렇게 무겁게 봤습니다. 배신의 죄를. 예. 우리가 사람이 우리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 계시나요? 하나님 믿으려면 내 주먹을 믿어. 아이고, 이거 복 못 받습니다. 예. 성경에 보더라도 그 바벨탑 그 인간들 있잖아요. 탑을 높이 쌓아가지고 쌓는 목적이 뭡니까? 자, 말에 대해 우리가 탑을 쌓자 하면서 하는 얘기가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자. 그 얘기는 하나님 되어보자 그 말이에요. 얼마나 교만입니까? 창세기 이게 11장이니까 우리 인간 창조하신 지 얼마 되지 않는 때거든요. 그 벌써 교만해가지고 하나님 배신하고 우리가 하나님 돼보자 하고 탑을 쌓거든. 하나님이 저들을 다 탑을 무너뜨리고 언어를 혼자케 하셨더라. 이 엉터리 같은 녀석들 그러고 하나님 화가 나셔서 한 방에 무너뜨려, 지진으로. 또 고라의 일파가 우리 출애굽기에 나오죠. 사실상 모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겠다고 한 사람도 아니고 자기 나이 때문에 언어 때문이라도 저는 못합니다 할 만한 사람을 시켜야지 왜 나를 부르셔가지고 이 출애굽의 사역을 수행하면, 아주 처음에 출애굽에 보면은 3장에 보면은 절대 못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막 지팡이를 던져봐라, 뱀을 만드시고 옷을 옷 속에서 넣어가서 빼봐라, 무둥 되시고 다시 넣어봐라, 다시 멀쩡 많은 기적을 보여주고 그때서 저는 힘이 없고 나이 들지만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그럼 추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나선 거래요. 그런데 출애굽에서 광야에 나오니까 뭔 일이 이제 조금 되려고 하니까 그 지파의 장이라고 하는 고라가 왜 모세만 우리 지도자가 돼야 되느냐. 지금은 민주적으로 우리가 투표해서 우리 지도자를 뽑아가지고 가자.
이 얘기는요, 모세를 거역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한 거거든. 그래서 하나님 화가 나가지고 우리 잘 아는 대로 그들의 반란자들이 서 있는 그곳에 땅을 쫙 벌립니다. 그리고 지옥까지 그냥 다 빠뜨리고 지옥까지 보내버리죠. 배신자의 결과입니다. 신약 성경에 가룟유다, 예수님 배신은 가룟유다. 예, 마가복음 14장 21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은 저 녀석은 차라리, 예? 마가복음 14장 21절이죠. 이 세상에 나지 아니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 말이 뭔 말이에요? 세상에 나와가지고 지옥의 9번째 방에, 혹독한 방에 영원히 살 거다. 안타까워서 하신 말씀. 배신. 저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잘못했습니다 하고 예수님에게 회개하고 예수님에게 나오면은 저 우리 바울이나 한번 사울을 바울로 만들잖아요. 바울도 얼마나 배신했어요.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얘기는 왜 네가 배신하고 하는 그 얘기거든요. 그런데 잘못했습니다. 몰랐습니다. 회개하면 되지 앞으로 주의를 하겠습니다. 하니까 하나님 다 우리 주님이 용서해 주시고 크게 사용하시지 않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 하신 말씀 아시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 황소처럼 사람을 배신하고 받아서 사람을 죽이는 그것만 죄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배신하고 알지 못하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주먹질하고 황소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잘못했어요. 앞으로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되음을 받게 될 겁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할렐루야.